우리가 행하지만 우리는 의롭게 될 수가 없죠. 그것이 바로 인간의 본능이다. 왜 못, 못하느냐? 예? 인간의 본능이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어차피 우리는 행위로는 뭐예요? 불의한 자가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성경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 불의의 재물로, <clears throat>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어라. 그건 인간 이성으로 해석할 수가 없어요. 숙제예요. 다음에 한번 생각해보세요. 거기까지 가면 진도가 안 나가니까. 자, 그래서 이, 이 죄성, 죄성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다. 그래서 율법으로 행위로 의롭다함을 받지 못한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맺은 언약은 뭐예요? 은혜 언약이다. 모세와 맺은 언약은 행위 언약, 율법이고, 그 이전에 맺은 언약이 은혜 언약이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거예요. 바벨탑 이후에 인간의 행위를 보지 않겠다. 그리고 모든 행위를 보지 않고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는 그것이 아브라함에서부터 쫙 이어지죠. 인간의 행위 계속 안 봅니다. 아브라함이 아무리 거짓말해도 또 누가 아무리 거짓말해도 야곱이 거짓말해도 형, 형을 속여도 행위 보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 이유는 뭔가? 하나님께서 인간의 행위를 보지 않고 은혜로 인도하시기 위함이죠. 그래서 에, 의인으로 아브라함이 에, 믿음으로 의인이 되고 어, 그리고 믿음으로 살게 되어집니다. 자, 그것이 바로 우리의 오늘날의 뭐예요? 성령이 우리를 에, 우리 심령에 오시죠. 그래서 우리를 하여금 이 말씀을, 말씀의 그 힘으로, 말씀의 운동력을 받아가지고 봉사하고 전도하고 구제하고 교제할 수 있는 그런 심령이 되도록 만들어 주신다. 그러니까 이렇게 봉사할 수 있다는 게 그게 인간의 행위로 될 수 있느냐? 그건 금방 지쳐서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즐거운 마음으로 봉사하는 그런 심령이 되어지는 건 다 누가? 성령에서, 성령께서 우리를 그런 심령을 만들어 주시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의인은 믿음으로 살게 해 주십니다. 그래서 거짓 선생들은 율법을 의식법, 국가법, 도덕법으로 분리를 하죠. 그래서 의식법과 국가법은 이거 다 폐지됐고 도덕법만 남아있다. 그것이 바로 십계명이다. 그래서 이 십계명을 행동규범으로 여겨서 성도 생활의 행동규범으로 어, 지금도 가르치고 있어요. 그래서 하라 이렇게 말하죠. 그리고 하지 말라.
이것이 행동, 규범, 인간 중심으로 행동을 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 내가 지켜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실, 실상 이걸 이룰 수 있는 거냐? 이렇게 율법 명한 대로 하라 하는 걸 할 수 있고 하지 말라는 것을 하지 않을 수 있느냐? 이걸 지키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하라고 자꾸 하니까 뭐예요? 결국은 죄의식 속에 살아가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가 잘못된 거짓 지도자들은 율법을 예, 행동 규범으로 자꾸 가르치면서 이렇게 하라, 이렇게 살아, 믿음은 이렇게 살아, 교회 생활을 이렇게 해야 된다, 자꾸 이렇게 하면서 결국은 뭐예요? 할 수 없는 걸 하게 만드니까 전부 하는 척하게 되어지니까 죄의식 속에 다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릇된 지도자, 율법, 율법의 선생, 율법의 거짓 지도자들은 사람을 어떻게 하느냐? 외식주의자로 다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우리의 행위 자체는 우리, 우리가 기준, 인간이 기준되는 게 아니라 누가? 성령이 믿음으로 살게, 의인은 믿음으로 살게 만들어 주시니까 우리가 행하면서 살게 된다. 행위는 똑같은데 이런 규범에 의한 행위냐, 성령의 소욕, 성령의 능력으로 주어지는 행위냐, 이거에 따라서 다른 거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의 행위냐 믿음의 행위냐, 이게 달라지는 거다. 그러니까 율법의 행위는 자꾸 죄의식에 외식주의자를 만들어가는 거, 거짓된 사람을 자꾸 만들어가는 것이고, 믿음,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는 것은 결국 뭐예요? 정말 우리로 하여금 그 어, 죄의식이 멍해에서 벗어나게 하고 즐거움과 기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 해드리는 그런 생활을 할 수 있게 되어진다. 자, 그런 그 이렇게 정말 예? 그 행위의 측면에서도 이렇게 그 세심한 걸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분명히 어그러진 길을 가는 거고 어그러진 행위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행위하고는 전혀 다르다. 여기 하나님 기뻐하시는 행위는 뭐예요? 믿음이 수반된 거고, 여기는 뭐예요? 자기, 예, 자기 의가 자꾸 드러나는 행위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뭐예요? 무익한 존재고, 예, 나는 죄인이지만 나를 하나님의 자녀, 그리스도의 지체로 살아가게 그렇게 만드시는 이가 내가 아니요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다. 그 아들 성령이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해주신다.
이런 강력한 그 신앙의 자세가 우리에게 주어지게 만들어주신다. 이런 걸 생각할 적에 얼마나 감사해요. 그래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에 믿음으로 성령의 약속을 받는다고 말해줍니다. 자, 성, 예? 믿음으로 성령의 약속을 받는다고 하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죄값은 사망인데 내가 죄를 졌으니 내가 저주받아 죽어야 하는데 내 죄를 담당해 주시, 하시고 예수님이 내 대신 저주를 받고 죽으신 것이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받은 자가 받은 바 되었다. 내가 저주받아야 되는데 내 대신 예수님이 내 죄의 짐을 다 짊어지시고 예수님이 내가 저주받아야 할 저주를 예수님이 대신 저주받아서 저주는 뭐예요? 결국은 사망이잖아요. 예수님이 죽으신다. 예수님이 저주받아 죽으신 것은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이 이방인에게도 미치게 하시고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시려고 죽으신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로 죽으신 것은 뭐예요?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에게도 은혜를 베푸시려고 하신 거다. 그래서 로마서에 보면 복음의 능력이란 뭐냐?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모두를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죠. 그래서 율법은 지키면 살고 어기면 죽는다는 거예요. 이게 율법의 강령입니다. 근데 복음에는 이런 강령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지키면 살고 어기면 죽는다는 강령이 복음 자체에는 없어요. 복음에는 그냥 이런 강령이 아니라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이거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얽매일 게 아무것도 없죠. 뭔가 법이 있어야 거기에 얽매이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율법은 항상 행위를 요구하지만 그 행위를 우리가 다 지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저주 아래 놓일 수밖에 없다. 그것이 바로 인간의 본능이죠. 그래서 인간은 불의하기 때문에 인간의 죄성이 우리를 사로잡기 때문에 우리는 저주 아래 거할 수밖에 없다. 그런데 그 저주를 벗어나게 하신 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아담으로, 아담에게는 저주가, 아담으로 인해서 만사 만물이 다 저주가 덧입히게 되어졌지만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는 그 저주는 사망을 의미하는 거죠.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생명이 주어졌다 하는 것은 저주에서 벗어나게 해주신다.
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래서 의인은 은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믿음으로 살게 된다. 그래서 성령께서 내 심령에 믿음으로 살 수 있는 능력을 주시죠. 그래서 봉사하고 전도하고 구제하고 교제할 수 있는 삶을 주신다. 그래서 거짓 선생들은 율법을 십계명이다 하고 행동 규범으로 삼고 어, 저들을 그 행, 십계명에 의해서 속박하고 얽매이고 두려움과 공포 속에 살게 만든다. 근데 우리는 기쁨으로 봉사하고 전도하고 구제하고 교제하게, 교제의 삶을 살게 한다. 위의 삶하고 밑의 삶하고는 뭐예요? 완전히 이건 딴판이잖아요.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 이, 이 속박 속에 살아가느냐? 기쁨으로 봉사하면서, 예? 내 스스로 이 죽음을, 죽음의 고통에서 살아가느냐? 형제를 위해서 봉사하면서 살아가느냐? 이건 뭐예요? 내 문제가 다 해결됐으니까 봉사할 수 있는 거죠. 이런 엄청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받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약속과 율법과의 관계를 살펴보는데, 이건 다음 주에 하겠습니다. 연이어서 같이 봐요.